샬롬. 말씀묵상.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2021년 3월 20일 화요일 말씀묵상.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기 위하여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이 잔을 옮겨달라고 간구하셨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심으로 오늘 우리에게는 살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죽어야 사는 것입니다. 쉽게 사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룩하게 죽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처럼 죽기 위하여 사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도 죽기 위하여 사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이 하루도 우리 주님을 따라 십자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하여 죽기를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하여 거룩하게 사는 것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 죽기 위하여 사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여호와 니시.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오늘도 고난주간 둘째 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잘 죽기 위하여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